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삼익가구NEW어라운드 데이베드 침대 슈퍼싱글 사이즈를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슬림 독립 매트리스까지 포함된 편안한 침대를 60% 할인된 가격에 쾌적하고 아늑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한샘 샘키즈 침대 데이베드 가드형 아이방을 아늑하게 안전가드와 수납 포켓까지 완벽 구성에 22% 할인 혜택까지 라이트메이플 색상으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. 3위입니다. 부드러운 소프트 아이보리 컬러의 퍼니코 빈 데이베드 프레임으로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31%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 침실을 더욱 포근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. 2위입니다. 레바토 에버우드 2층 침대가 50% 놀라운 할인가로 튼튼한 원목의 넉넉한 공간, 안전한 상, 하층 높이로 성인, 학생, 형제 모두 만족. DIY로 즐거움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안데르센 침대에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벨사라 넓이 조절 침대 프레임 79% 놀라운 할인. 원목 패밀리 평상형으로 넉넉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선사합니다. 공기순환과 서랍장 옵션까지 안데르센 침대 검색. 지금 바로 20만.